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것은 제가 인생 산막에, 인생 산막에 스무 살까지는 공부하는데 제가 정성을 쏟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십 세까지는 공부에 내가 전념을 했고, 만 이십일 세에 주군 준위라는 군 장교로, 장교로 임관해서 이등병부터 준위까지 생활을 하면서 삼십오 년간을 군 임무를 마치고 나라 지키는 임무를 마치고 정말 하나님 길로 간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삼십 일 한 내일 모레 제가 전역을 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제가 예비된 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이 찬양이 유독 저한테 감동을 주었습니다. 우선 녹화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제.
들어가세요.